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2학년 김은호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은 은호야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짧은 제 간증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간증으로 주님만 영광 받으시길 바라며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길을 가다가 길을 잃어버리신 적이 있나요? 혹은 길을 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방황하신 적이 있나요? 가끔 길을 잃거나 혹은 잘못된 길로 가서 방황하게 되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예수님과 길을 걷다가 잘못된 길을 걸어서 방황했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최근에 어김없이 예수님과 같이 길을 가다가 이제 두 가지 갈림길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왼쪽 길이 더 좋아 보이는 겁니다. 더 화려하고 더 깨끗해 보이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저보고 오른쪽 길에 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려고 하는 길과 예수님이 가시고자 하는 길이 맞지 않아서 저와 예수님이 대화를 시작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은호야, 내가 너에게 가장 좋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필요한 길이 뭔지 아니까 나를 따라와 주겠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말을 무시하고 막 불평불만을 하면서 예수님께 말을 했습니다. 아니 예수님, 아니 저 길은 더럽고 그리 깨끗하지도 않고 아무리 제가 생각해도 제가 가는 길이 더 옳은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예수님 안 따라가고 저 혼자 그냥 제가 가려는 길을 갈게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예수님과 다른 길로 이렇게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을 가다 보니까 이제 세상에 재미난 음식, 재미난 놀이거리들, 또 맛있는 음식들, 또 이런 것들이 화려한 것들이 막 마구잡이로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아, 이제 내 길이 옳았구나. 아, 역시 나는 옳은 선택을 한 거였어. 이렇게 하면서 즐겁게 그 재미난 것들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였습니다. 뭔가 이제 마음의 공허함이 사라지질 않는 겁니다. 이 세상의 즐거운 것들, 세상에 재밌고 즐거웠지만 이게 제 마음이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이제 마음에 난 상처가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제 마음을 세상의 것들로 채우면 채울수록 그 마음은 더 텅 비고 더 공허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던 그 평화나 그리고 또 안정됨 그런 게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잘못된 길을 간 거였구나. 지금이라도 예수님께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예수님이 가시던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걸었을까. 그렇게 가던 도중 어떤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 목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선명해지기 시작하더니 자세히 들어보니 그 목소리가 예수님이 저를 찾는 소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를 찾으시며 은호야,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거기 있니? 막 이러면서 찾아다니고 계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저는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된 길을 간 거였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저를 바라보시더니 화 한 번 내지 않으시고 그냥 말 없이 저를 안아주시면서 수고했다. 드디어 네가 나를 찾아주었구나. 드디어 나를 발견해 주었구나. 고맙다. 이제라도 와서 참 다행이다. 라고 말하시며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 속에서 다시금 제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저희 모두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이 알려주신 길보다 저희가 가고 싶은 길이 더 좋아 보여서 예수님께 불평할 때도 있고, 또 그 길에서 세상 것들을 즐기고 또 그것을 가지고 놀면서 예수님을 잊고 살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는 그럴 때 가끔 세상이 주는 공허함과 외로움 때문에 낙담하고 또 슬퍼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학생 여러분, 또 성도님 여러분, 앞길이 깜깜하고 또 외롭고 또 낙담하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예수님을 찾고 그 이름을 부른다면 그분께서는 저희에게 달려와 여러분들을 안아주시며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어려움 가운데도 예수님이 곁에 계시지 않는다 생각하는 그때도 주님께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찾고 발견하는 학생 여러분, 또 성도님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며 말씀 하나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감사합니다.